우리 찬송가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552장 함께 찬양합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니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내려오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 말씀, 로마서 1장 8절 말씀 우리 한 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8절입니다. 우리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 8절 함께 읽죠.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사람의 동기라고 하는 것이 있죠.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원인을 동기라고 얘기합니다. 늘 어떤 행동에 앞서 우리의 마음에는 그 동기가 작동하는 거죠. 근데 가장 많은 경우 우리 신앙인들 중에는 이 복을 받기 위해서 움직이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을 일컬어 기복신앙이라고 얘기하죠. 복을 위해서 우리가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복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자기의 열심, 자기의 힘으로 노력을 해서 그 복을 쟁취하려고 힘을 기울이게 됩니다. 성경적으로 봤을 때 이것을 순수하게 보지 않죠. 왜냐하면 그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는 감사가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시기 때문이죠. 복을 위해서 인간적 열심을 다하는 것, 그것은 기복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행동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마음에는 감사가 동기가 되어서 행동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기복과는 너무나도 차원이 다른 거죠. 기복은 뭔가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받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라면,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바로 감사인 거죠. 이미 베푸신 은혜. 그래서 감사야말로 가장 순수한 동기이며 온전한 동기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순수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온전케 하는 것이 왜 온전하다라고 얘기하느냐면, 우리는 기복을 목적으로 했을 때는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이 인간적인 어떤 그런 에너지를 쏟는 것으로 가게 되어지죠. 내 힘과 내 능력을 쏟게 됩니다. 그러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면 바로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동력이 되는 거죠. 그 은혜가 우리의 힘이 되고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파워가 돼서 우리로 하여금 행동하게 하기 때문에 기복신앙과 감사신앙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삶의 내용들을 갖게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제 1절부터 7절까지 인사말을 한 다음에 첫 일성으로 로마서를 어떻게 시작하고 있느냐면 감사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로마의 이 하나님의 교회인 이 교회, 그 로마 교회를 세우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시작되는 거죠. 이 감사 이후에 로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 로마 교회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하고, 근데 그 모든 것들의 그 원인, 그것은 바로 감사에 있었다는 거죠. 왜 이런 장문의 편지를 써서 이 편지를 로마 교회에 보내게 되었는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자신의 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어떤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이런 행동들을 했음을 사도 바울은 천명하고 있는 것이죠. 늘 우리의 인생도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처럼 늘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반으로 하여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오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으로 기도하고 특별히 강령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날입니다. 나라 민족과 북한 땅을 위해서 각 나라 민족 백성을 축복하며 오늘의 허리의 삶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이 새벽에 함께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축복하며 미얀마 대종식 아프가니스탄 고통을 긍휼히 여기시고 코로나의 전쟁 그치시며 교제 순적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합심 통성 기도하시다 개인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삶의 원동력 그리고 동기가 감사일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반으로 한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주의 언제나 백성을 삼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맡기오니 주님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날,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시대 중식 아프가니스탄 고통을 긍휼히 여기시고 코로나의 전쟁을 그치시며 교제 순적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모든 교우들 여호와의 총대 위에 복을 주시고 너희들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들에게 향하여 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주의 온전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맡기오니 주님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날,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시대 중식 아프가니스탄 고통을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그치시며 교제 순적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모든 교우들 여호와의 총대 위에 복을 주시고 너희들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들에게 향하여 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